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용수입니다. 자, 뭐 계절이 바뀌었으니까 어, 뭐 입고 다니는 속옷, 예, 속옷도 또 바뀔 겁니다. 예, 겨울용이 있고요, 여름용이 있고요, 또 봄, 가을용이 있습니다. 예. 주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게 천 원, 예, 천 원에 나왔거나 아니면 뭐 일, 이천 원, 뭐 이천 원, 삼천 원인데 좀, 예, 댓글에도 이렇게 많이 봤는데 물건값은 천 원인데 배송료까지 포함이 되어가지고, 예, 삼천 원, 뭐 사천 원 배송료 포함되어가지고 뭐 사, 오천 원 이렇게 판매를 하니까 두 장 이상 사면 배송료까지 또 내야 되냐, 예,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예, 말씀하시면 맞습니다. 예, 그게 어쩔 수 없이 그런 식으로 이제 가야 되다 보니까 한 장 사시는 분들한테는 뭐 그냥 그렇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한 장보다는 그래도 저렴하게 이렇게 뭐 천 원대, 이천 원대 나와 있으면 뭐 두세 장, 보통 한 두세 장 정도는 구매를 하시죠. 네, 천 원, 이천 원짜리 한 장 딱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건데, 저도 좀 그게 좀 아쉬웠습니다. 근데 대부분 다 찾아보면 그런 식으로 나와요. 그냥 판매자분들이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배송료를 붙여버려가지고, 제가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예. 저는 그래도 그렇게 해도 어차피 최저가긴 최저가입니다. 최저가긴 최저가인데, 자, 이제 그런 거 없이, 예, 그냥 수량에 맞게끔 구매하셔도, 예, 단돈 천 원대 구매할 수 있고요. 그렇다고 뭐 일반적인 뭐 묻지마, 뭐 아무 속옷, <clears throat> 아무런 이너웨어 잘못 착용하시면, 이너웨어 잘못 착용하시면 겉에 아무리 뭐 백만 원짜리, 몇십만 원짜리 기능성, 예, 뭐 자켓이나 바지나 뭐 기능성 티셔츠를 입고 있어도 안에 속옷 자체가, 예, 뭐 이 이제 속옷 자체가 불편하면은 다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저번에도. 예. 얘는 뭐 제가 뭐 예전부터 얘만 착용한 건 아니고 예전에도 얘가 한 번씩 이런 식으로 가격이 나오다 보니까, 어, 예전에도 예, 이 가격보다는 근데 비쌌어요. 왜냐하면 얘도 예, 예전에 뭐 이렇게 배송료가 같이 붙어가지고 물건값은 뭐 천 원, 이천 원인데 배송료 뭐 삼천오백 원, 사천 원 같이 결제하다 보니까 한 두 장 정도, 세 장 정도 선에서 이렇게 구매하다 보면 뭐 한 만, 만 원, 만 오천 원 이렇게 나가고 있는데, 어, 지금은 뭐 그런 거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예. 자, 뭐 안에 입는 남성 속옷, 예, 뭐 팬티라고도 하고 드로즈라고도 하고 뭐 트렁크라고 하고 여러 가지로 얘기합니다. 예, 흡속속건 기능은 일반 스포츠 브랜드에서 나오는 거랑 똑같고요. 뭐 신축성이 당연하고요. 예, 이렇게 해서 뛰어난 흡속속건 기능은 이제 착용감이 쾌적하다, 뭐 이거밖에 없습니다. 얘가 뭐 발수되고 방수될 필요는 없는 거고요. 예, 요렇게 쾌적하게 통풍하고 이제 발수, 어, 발수는 아니고요. 통풍하고 흡수 속건 기능하고 이제 신축성 이렇게, 예, 요 착용감 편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가격 저렴하면 좋고, 이왕이면 검증된 브랜드에서, 예, 뭐 검증된 믿을 만한 브랜드, 어, 얘는 뭐 스포츠 브랜드도 아니고 일반적으로, 예, 이 속옷 전문 브랜드도 뭐 트라이 하시면 다 아실 거고, 속옷 저-, 전문 브랜드고, 뭐 지금 사이즈 이렇게 보시면은 뭐 구십오, 백, 백오, 예, 구십오, 백, 백오 뭐 다 있습니다. 예, 구십오, 백, 백오 다 있고요. 이게 문제가 예전에는 이제 가격이 이렇게 천칠백육십 원에 팔면 배송료가 같이 붙어가지고 뭐 사천, 오천 판매를 했는데, 장당 이제 천칠백 원 이렇게 판매를 하니까 어, 그냥 뭐 다섯 장 구매하셔도 이제 택배비 한 번만 내시면 돼요. 예, 택배비가 이렇게 중복 결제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좀, 예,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은 뭐 만 원, 예, 만 원 미만 시는 배송료가 이천오백 원이 붙는다고 했으니까 만 원, 뭐 한, 한 여섯 장, 예, 한 다섯 장은 아니고 한 여섯 장 정도만 구매하셔도 그냥 뭐 배송료 없습니다. 예, 여섯 장 정도. 그리고 가격은 요 상태로 그대로 들어가고요. 색깔은 뭐 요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색깔이 전부 다 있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어, 몇 가지 이렇게 구십오, 백, 백오, 구십오, 백, 백오, 블루, 네이비, 네이비, 블루, 연회색, 예, 진곤색, 회색. 웬만하면 뭐 네이비, 블루, 뭐 회색 이런 식으로 대강 갖춰져 있는 것 같아요. 얘 위에 계열이 회색 계열이고 밑에 계열이 블루 계열인데 웬만하면 다 갖춰져 있는 것 같아요. 뭐 상품평은 볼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예전에 뭐 아주 예전에, 아주 예전에 뭐 젊었을 때, 저도 지금도 젊지만은 아주 예전에 더 젊었을 때, 예, 더 젊었을 때 뭐 장당 뭐 오천 원, 만 원씩 구매해도, 예, 뭐 불만 불평 없이 그냥 편안하게 착용하고 다녔어요. 예. 뭐 지금 뭐 이천 원인데 여기 쿠폰 그대로 받으시면 천칠백육십 원, 예, 나오고요. 어, 트라이입니다. 트라이, 트라이 그냥 자카드 치시면 돼요. 트라이 자카드. 트라이 자카드라고 치시면 돼요. 트라이 자카드. 트라이 자카드. 예, 트라이 자카드. 검색창에서 트라이 자카드 치시면 되고, 트라이 자카드 치시면은 가격대가 뭐 다양하게 나옵니다. 트라이드 자카드도, 자카드도, 트라이 자카드도 뭐 팔천 원, 몇천 원대부터 해서 만 원대 이렇게 다양하게 나옵니다. 네, 다양하게 나오고요. 한 이천오백 가지가 나오는데 이천오백 가지 그대로 클릭을 하시고요. 간단합니다. 이천오백 클릭하시고 그냥 낮은 가격 수준, 네, 낮은 가격 수준으로 내리시면 돼요. 내리시면은 단돈 <clears throat> 인터파크에서 단돈 천 원에 판매한다. 이거는 이제 구십오 사이즈 한정, 예, 구십오 사이즈만 남아있고, 이제 백, 백오 이제 다양하게 구매를 하시려면 그 밑에 이제 티몬, 예, 티몬이나 뭐 패션 플러스부터 이렇게 천칠백 원 이렇게 내려갑니다. 천칠백 원, 오십 원. 그 밑으로 내려가도 뭐 천팔백 원, 천팔백 원, 뭐 몇십 원, 몇십 원 약간씩 약간씩 올라가니까 뭐 난 여기 들어가면 할인 더 된다. 몇 장 구매해가지고 뭐 만 원 이상 구매하면 난 여기서 뭐 무료 배송이 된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뭐 요즘에 쿠폰 쓰고 뭐 쓰고 해가지고 더 할인 받으시는 분들도 많고 한다. 어, 일단 최저가는 요렇게 시작되고요. 요렇게 해가지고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어, 뭐 당연히 뭐 외피로 입는 우리 뭐 기능성 소재라든지 바지, 뭐 티셔츠, 자켓 뭐 할 것도 다 중요한데, 어, 안에 속옷 일 차적으로 가장 기본적으로 입는 속옷 가장 중요합니다. 예, 안에 속옷이 불편하다 그러면은 예, 뭐 반복해서 얘기하는 거 죄송한데 속옷 하나 뭐 막 이렇게 뭐 안에 입었는데 안에서 막 찝찝하고 막 뭐 착용감이 불편하다 이러면은 예, 바깥에 있는 뭐 비싼 아무리 비싼 외투, 예, 외피 뭐 아무리 좋은 거 걸쳐도 소용없어요. 이것도 참고하셔가지고 하고요. 요거는 뭐 보편적입니다. 보편적으로 뭐 대부분 다 어, 편안하게 착용하는 브랜드고요. 예, 요 가격이면은 어, 제가 볼 때는 뭐 그냥 천칠백 원이면은 그냥 뭐 거저다, 예, 그냥 거저다 생각이 듭니다. 예, 필요하신 분들 트라이 자카드 치시고요. 트라이 자카드 네이버, 트라이 자카드 네이버 검색창에 치시고 가장 최저가 이천오백 개 나옵니다. 가장 낮은 가격수 치시면 천 원부터 나오는데 천 원에는 구십오 한정, 예, 인터파크에는 구십오 한정, 예, 그 밑에부터는 천칠백 원부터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또 뭐 한 다섯 여섯 장 이상 구매하면 또 배송료 없으니까 예, 참고하셔 구매하시면 돼요. 리뷰 여기 많이 있으니까 리뷰 보시면 돼요. 리뷰를 제가 저도 봤는데 어, 리뷰 여러 개 뭐 따로 보여드리지 않는 거는 안 좋은 게 있으면 여러 개 보여드려요. 아, 이거 뭐 했더니 이거 무슨 뭐 완전히 쓰레기다 뭐 이런 것들 막 있으면 이런 게 보여준다. 구매하는 오십 명, 육십 명, 삼십 명이 뭐 전부 다 뭐 이거 뭐 여러 장 구매하고 또 뭐 또 구매했다 또 구매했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예, 침 바르는 소리, 예, 좋은 소리만 나와 있다 보니까 이런 거는 여러 개 뭐 딱히 보여드리지 않습니다. 예, 참고하셔가지고 예, 계절도 바뀌고 했으니까 뭐 이렇게 속옷 같은 거 보시고요. 예, 필요하시다 하셨던 분들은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 비가 이제 내리다 그쳤는데 앞으로 이제 날씨도 맑고 좋습니다. 예, 쾌적한 봄 날씨, 예, 온화한 봄 날씨인데, 어, 뭐 출조 계획이라든지 나들이 계획 이제 뭐 딱 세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자, 좋은 하루 되시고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